것처럼 아버지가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희가 내 기도를 받겠느냐? 아, 그런데 그 아이들의 마음속에 부모님을 존경하는 마음이 없어요. 부모님을 신통치 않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답하기를 저는 싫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망신살이 뻗치는 겁니까? 정말 거리낌 없이 마음껏 자녀들을 축복해 줄 수 있도록 부모가 일주일 내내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아버지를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아들이라고 합니다. 저의 아버지는. 그게 아니라 반드시 그들은 바로 교육받은 가정에서 자란 자녀는 자기 아버지를 소개할 때 저의 스승 되신 아버지는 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말 앞에 스승이란 말을 붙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님은 나를 낳아주고 길러준 것뿐만 아니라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도록 인도해 주시는 스승과도 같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사명을 우리 자녀 앞에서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참 저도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다시 한번 회개하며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아버지가 되어야겠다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가마를 주고 본이 되는 아름다운 부모의 삶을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에녹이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과 동떨어져 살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녹은 자기의 가정생활에 충실하면서 경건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아침이 되면 일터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집으로 돌아왔어요. 가정생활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과 경건은 결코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 이십 년 전에 한국에 시한부 종말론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가정을 떠났고 그들은 일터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일에만 매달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에녹처럼 가정에서 일터에서 맡은 바 최선을 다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가마를 주고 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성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 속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늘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을 권면하면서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남편과 아내의 삶에 대해서, 또 부모와 자식 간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상전과 종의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였던 디엘 무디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별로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만일 내 사랑하는 자녀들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한다면 나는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경건한 모습, 본이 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우리가 존경받는 부모, 그리고 믿음의 가마를 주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의 아버지의 직업은 광부였습니다. 그는 굉장히 거칠은 사람이었어요. 성질이 난폭해서 아무런 이유 없이 아이들을 때리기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마틴 루터가 나중에 신학을 했어요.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수로서 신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리킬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표현하는데 나는 종종 아버지를 어머니라고 표현했으면 더 좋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왠지 내게는 아버지라고 하면은 항상 몽둥이를 두고 무서운 얼굴로 나를 때렸던 그런 아버지의 끔찍한 모습이 연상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 아버지가 욕을 먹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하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욕이 되는 거예요. 부모된 우리가 아이들 앞에서 부정적인 개념을 보이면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개념도 부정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모로서 존경받는 모습이 될 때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서 우리 그 본이 되는 아버지의 모습을 연상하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는 완전한 아버지의 이미지가 잘 나타나 있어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사랑의 아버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화를 내셨다가도 다시 품어주시고 용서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집 나간 자식이 돌아오기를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며 문 열고 밖을 내다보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우리를 언제나 만나주시고 우리와 늘 자상하게 대화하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이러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경건과 일터와 가정은 결코 별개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맡은 바 최선을 다하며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후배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가마를 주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 천국으로 갔습니다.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그가 삼백육십오 세를 향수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 때 아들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실 때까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 때 승천했다고 했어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옮기웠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에녹처럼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기운 사람이 또 있습니다. 누굽니까? 열왕기하 이 장에 나오는 엘리야입니다. 엘리야가 그의 제자 엘리사와 더불어서 길을 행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불말과 불병거가 내려왔어요. 그리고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더니 엘리야가 회리밤에, 회리바람에 이끌려서 하늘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요단강 맞은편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선지생도들은 엘리야가 진짜 승천했다는 사실이 믿겨지지가 않았어요. 아마도 엘리야가 회리바람에 이끌려서 하늘로 올라갔다가 어디론가 그의 몸이 떨어졌을 것이다. 이제 그의 시체를 찾아야겠다. 그래서 엘리사를 강권했어요. 엘리야의 시체를 찾기 위해서 용사 오십 명을 동원했어요. 사흘 동안이나 엘리야의 몸을 찾았지만 못 찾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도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했다는 사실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인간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리온다는 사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참으로 극적인 사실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에녹은 바로 그와 같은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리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일깨워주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에녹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는지라. 여기 본문에 보면은 믿음으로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겐 더 이상 사망이 왕노릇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우리는 더 이상 사망의 종노릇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사망의 권세는 결코 우리를 삼키지 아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사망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들도 이미 사망의 권세를 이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이렇게 죽음을 향해서 담대하게 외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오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 물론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 사망의 관문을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본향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의 관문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만약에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재림하신다면은 우리는 사망을 맛보지 않고 그대로 하늘로 옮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녹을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옮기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를 그대로 하늘로 옮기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옮긴다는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에녹이 스스로 옮겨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옮기려고 해서 옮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에녹의 삶을 늘 은혜 가운데 옮겨주셨고 인도해 주셨다가 나중에는 그를 산채로 하늘로 옮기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살던 에녹을 천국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언젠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천국에 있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에녹은 자기가 육십오 세 때 므두셀라를 낳고서 삼백 년 동안 변함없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늘로 옮기었다는 사실입니다. 므두셀라를 비롯해서 그의 자녀들은 아버지 에녹을 생각하면서 변함없는 믿음으로 한결같은 신앙의 자세로 하나님과 동행한 그 경건한 모습을 기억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녹의 자녀들은 태어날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신앙훈련을 참 잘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세 살짜리, 세 살짜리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소꿉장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 살밖에 안 된 꼬마들이 하는 짓이 뭐 뽀뽀도 하고 막 안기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 지나가던 할아버지가 그걸 봤어요. 얼마나 망측합니까? 그 할아버지가 그 아이들을 혼내는 거예요. 에이, 이놈들아, 벌써부터 못된 짓 하는구나. 그러니까 아, 할아버지가 지나가고 나서 아이들끼리 서로 투덜대는 거예요. 피, 우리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아이인 줄 아나.
왜냐하면 걔네들은 세 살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무슨 한두 살 먹은 어린이인 줄 아십니까? 왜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십니까? 여러분, 한두 살 먹은 어린아이와 세 살 먹은 어린아이의 차이가 참으로 크다는 것입니다. 세 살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나이면 알 것 다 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어릴 때 교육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린아이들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우리가 세 살짜리 어린아이들 앞에서도 부끄럽지 않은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존경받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에녹이 언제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그의 아들 므두셀라를 낳은 그 순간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에녹은 어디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에녹은 언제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까? 그가 삼백육십오 세 되던 해 결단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의 일생을 변함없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늘나라로 옮기었다는 거예요. 에녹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자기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천국에 대한 소망, 아름다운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일생 다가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리라. 이제부터 내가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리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리라. 믿음의 후배들에게 아름다운 믿음의 귀감을 주는 성도가 되리라. 이렇게 아름다운 결단을 하며 늘 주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